안녕하세요. 베짱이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파라다이스 시티 안에 있는 파라다이스 아트 스페이스의 전시를 보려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호캉스를 즐기려고 이곳을 찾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곳을 아트테인먼트 리조트라고 부르더라고요. 호텔은 물론 카지노, 쇼핑, 테마파크, 스파뿐만 아니라 리조트 전체에 엄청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축구장 마흔여섯 배 크기라고 합니다. 저는 곳곳에 숨겨진 작품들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와서 처음으로 만난 작품은 쿠사마 야요이의 호박이라는 작품입니다. 땡땡이 무늬 작업으로 유명한 작가죠. 아마 제주 여행에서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아요. 천장에 매달린 샹들리에 보이시죠? 그것도 바로 윤이란 작가의 작품이에요. 번쩍번쩍한 황금빛 말은 바로 그 유명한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입니다. 죽은 상어를 수족관 안에 넣어서 작품으로 만든다던가 해골에 이백억 원이 넘는 다이아몬드를 박은 작품으로 엄청나게 유명해진 작가죠. 신의 사랑을 위하여란 작품이 몇 년 전에 구백사십억 원이 넘게 팔렸다는 기사를 읽은 기억이 나요. 지금은 또 얼마나 올랐을지 궁금하네요. 회화 작품들도 리조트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너무 예쁘죠? 커피 한 잔만 마셔도 행복할 것 같은 공간입니다. 예쁜 식당 옆에 설치된 작품은 로버트 인디애나의 러브란 작품입니다. 뉴욕 여행 가면 다들 저 작품 옆에서 사진을 많이들 찍으시더라고요.
건물과 건물을 잇는 브릿지 같은 곳이었는데 이곳을 파라다이스 워크라고 하더라고요. 제임스 터렐의 작업에 대한 오마주로 제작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터렐은 빛과 공간을 탐구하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분 작품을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명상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원주의 뮤지엄 산이라는 곳에 가시면 터렐의 작품을 만나실 수 있어요. 꼭 한번 가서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파라다이스 워크를 빠져나오면 탁 터진 공간과 만나게 됩니다. 식당과 함께 카페도 있고 쇼핑할 수 있는 가게들도 있어요. 천정이 아주 번쩍번쩍 화려하죠. 저는 이곳을 보면서 미국 라스베가스의 대형 카지노 호텔하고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광장 중간에 위에 올라가 있는 저 사슴도 바로 김명범이란 작가의 작품입니다. 미키마우스인지 아톰인지 모르겠지만 저 귀여운 애들이 얼싸안고 있는 작품은 요즘 핫한 카우스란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 작가의 피규어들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대요. 저도 사고 싶어서 한번 구경한 적이 있는데 가격은 착하지 않습니다. 짜잔! 저기 멀리 보이는 저곳이 바로 오늘의 목적지인 파라다이스 아트 스페이스입니다. 모두에게 열려있는 무료 전시장이에요. 무료지만 전시 내용이 아주 알차답니다. 입구에 박승모 작가의 작품, 그리고 제프 쿤스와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이 보입니다. 제프 쿤스는 포르노를 예술에 접목하기도 하는 등 진부하고 저속해서 키치의 제왕이란 별명이 있어요. 그런데 현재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작가입니다. 토끼라는 작품이 이천십팔 년에 뉴욕 크리스티 경매에서 천팔십사억에 낙찰됐다고 합니다. 미국 재무장관의 아버지가 바로 작품의 새로운 주인이 되었다고 하네요. 프리즘 판타지란 기획전을 보고 왔습니다. 빛을 읽는 새로운 방법이라는 전시였는데요. 어린 시절 경험한 햇빛 가득한 풍경을 갈망한 가브리엘 다우의 작품, 그리고 그림자와 사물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관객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쿠와쿠보 료타의 작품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공공미술로 잘 알려진 하우미 플렌자란 작가의 작품입니다. 두상과 사람의 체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탄생시키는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왼쪽 벽에 저 유명인들의 얼굴 보이시죠? 저 작품은 아마 김동유란 작가의 작품 같아요. 큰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은 얼굴들이 들어있는데요. 그 작은 얼굴들로 큰 얼굴의 명암을 표현한 것이 정말 신기해요. 가시게 되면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야외에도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날은 너무 더워서 호텔 로비 앞에 있는 최정화 작가의 작품만 살짝 보고 얼른 들어왔습니다. 시원한 가을에 다시 한번 올 생각이에요. 어떤 분들은 아무런 컨셉 없이 유명한 작가의 작품만 모아두었다며 이곳의 콜렉션 방식에 대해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오픈된 공간에 세계적인 작가의 작품을 설치해 보여주는 것도 사회적 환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욕에 가지 않아도 로버트 인디애나의 러브를 볼 수 있다는 건 신나는 일이잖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